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주 앞에 나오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 새벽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이 아침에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 저희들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시간이 되고 가장 은혜의 시간이 되고 가장 축복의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어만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경 말씀 시편 백오 편 사 절입니다. 팔백팔십 페이지. 시편 백오 편 사 절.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항상 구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얼굴을 항상 구하라. 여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라는 의미입니다. 히브리어에서 이 구한다는 말이 임재라는 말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늘 구하라는 거지. 하나님을 구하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실제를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못했기 때문에 늘 하나님 해도 실감이 안 나고, 하나님 해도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멀리 계시는 분으로 생각해요. 하나님 해도 그분이 실제로 내 인생을 돕는 자이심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함으로 임재를 경험해서 하나님의 실제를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돕는 자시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모든 인생의 계획자요, 그 계획대로 이루어 가시는 섭리자시다. 우리가 이걸 확실히 믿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좀 경험을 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 얼굴을 열심히 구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자기를 찾는 자를 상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열심히 찾아요. 자, 우리가 이 면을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아, 하나님이, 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하는데 또 뭐 하나님을 구하는가? 그 얼굴을 구하는가? 예. 오늘 우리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시는데 이 성령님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닮은 보혜사시기 때문에, 그리고 삼위 하나님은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곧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렇게 믿고 있는 거지요. 예. 그런데 이 삼위 하나님은 위가 분명히 다르게 계세요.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 여호와의 증인들은 또 다른 그 소위 한국의 그 무슨 침례교, 전통적인 침례교는 아닌데 그 침례교 하면서 이름 붙여가지고 한국 교단에서는 이단시하는 그런 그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도 양태론을 믿어요. 양태론. 양태론은 뭔가 하면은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도 됐다가 성령 하나님도 됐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 한 분뿐인데 한 분뿐인 하나님이 성자도 됐다가 성령도 됐다. 예. 우린 그렇게 믿지 않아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다 삼위로 따로 계세요. 그런데 지혜와 능력과 행하시는 모든 뜻이 같기 때문에 일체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우리 안에 와 계신 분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 그 성령 충만을 구할 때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나를 온전히 지배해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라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가 자식들이 부모를 구하는 것과 부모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도 하나님 자신을 구하는 것과 하나님께 뭘 달라고 구하는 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가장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자신이에요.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는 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라는 거죠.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을 더 구하고. 그런데 우리가 좋아하는 것은 하나님의 뭐 주시는 것을 더 좋아하고 받는 것을 더 좋아하고 맨날 내가 필요한 것을 더 구하는 것을 열심히 하는 거지. 근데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게 조금 순서가 바뀌어야 돼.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 하나님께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해야 되는 거지. 예. 하나님 자신을 열심히 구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실존을 확실히 믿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 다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변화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다음 우리가 변해야 돼요. 하나님의 마-, 말씀으로 역사할 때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변해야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실존을 경험한 후에는 내 자신이 그렇게 변해야 돼요. 변하는 것, 이걸 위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께서 내게 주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늘 들어야지. 매일 새벽마다 말씀을 듣지만 하나님이 내게 가장 크게 말씀한 내용이 뭔가? 내가 가장 크게 내게 들린 하나님의 소리가 뭔가? 오늘 그것을 우리가 붙잡고 변해야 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그대로 살기를 원해서, 그대로 행하기를 원해서 하시는 것이니까. 그렇게 변해요. 자, 그래서 여기에 그 다음은 그의 능력을 구하라 그런 거예요. 이건 삶을 위해서 필요해요. 네 지혜나 네 재주나 능력으로 살려고 하지 말고 여호와의 능력을 구하라. 우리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도 보면은 우리를 선한 청, 너희는 선한 청지기 같이, 선한 청지기 같이 일하라고 하면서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일하려면 하나님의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라. 자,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지혜의 말씀, 말로 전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려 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그렇게 기뻐하는 겁니다. 우리가 솔로몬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이유가 뭡니까? 네가 지혜도 구하지 않고, 네가 전쟁에서 이기기를 구하지 않고, 네가 장수도 구하지 않고, 네가 지혜를 구해. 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지혜로 백성을 판단하고 백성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자기 지혜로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로 백성을 다스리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죠. 그래서 내가 네가 구한 거 주되 이전에도 너 같은 지혜자가 없고 이후에도 너 같은 지혜자가 나타남이 없는 그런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겠다. 그뿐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와 장수도 주겠다. 하나님 얼마나 기뻐했으면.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십삼 절에서 하신 말과 똑같은 거지요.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리라. 하나님 구하고 하나님 나라 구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구하니까 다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그냥 덤으로 주신 거지. 자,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구하는 것을 먼저 해야 돼. 이건 항상, 그래서 항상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자, 여호와의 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항상 구할지어다. 오늘 우리가 항상 하나님 구하고 하나님 능력 구해야 돼. 자, 역대상 이십이 장 십구 절은 이 말씀을 조금 더 강력하게 하고 있어요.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하나님 구하되 마음, 이 하트를 다 해가지고, 뜻, will, 의지를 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님 구하는 거, 이 마음을 다 하고 뜻을 다해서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 구하는 것이 절실해야 된다는 걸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절실한 게 하나님을 구해야 돼요. 마음과 뜻을 다해서. 자, 오늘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은 바로 그 다음, 그 다음 구할 거예요. 아니, 우선이 뭐냐? 하나님을 구하는 거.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거. 가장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냐? 그 다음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필요한 것을 구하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 능력과 지혜로 살게 해주시고, 이 아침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도 뭐 기도하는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많이 경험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임할 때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온몸에 온기가 생기기도 하고, 하나님의 그 포근함이 우리를 온 몸과 마음을 감싸주시기도 하고, 어떤 데는 하나님의 포근이 안아주시는 것 같은 그런 것을 느끼기도 하고, 어떤 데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내 마음을 막 불릴 듯이 일어나기도 하시고 담대하기도 하시고 강하기도 하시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임재를 실질적으로 경험하고 나면 우리 신앙이 달라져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의 열정이 생겨요. 기도 힘도 생기고. 오늘 아침엔 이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다. 이건 항상 구해야 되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도 받아서 변화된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 이 변화된 삶이라고 하는 의미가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좀 더 선해지고 착해진 거, 그 정도 아니에요, 그거. 변화된 삶이라는 것은 내 자아를 죽이고, 내 자아를 죽이고 내 중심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이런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변하는 걸 진짜 우리가 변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하나님의 좋아하심을 우리가 알게 되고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더 많이 경험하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계속 일하시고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자기의 지혜나 자기의 의지로 하는 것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부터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기를 원하옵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아버지의 능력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기도의 순서가 이 시간부터 바뀌게 하시고 항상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하나님을 구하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